하루를 여는 기도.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삶이 되게 하소서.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린 강도의 모습을 통해 은혜 받는 삶을 묵상합니다. 한 사람은 정직하게 자신의 모습을 직면합니다. 내가 죽는 것은 당연합니다. 정직하게 고백하고 은혜를 구합니다. 예수님, 당신의 나라가 임하실 때 저를 기억해 주소서. 그때 십자가 위에서도 천국의 은혜를 누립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다른 한 사람은 오히려 예수님을 비방합니다. 내 연약함을 숨기기 위해서입니다. 십자가에 달린 자신의 모습을 직면하기 싫어서입니다. 약한 내 모습을 감추고 싶어서 십자가에 달려서도 예수님을 비방합니다. 나를 직면하지 못하는 삶은 은혜를 누리지 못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믿음이 되게 하소서. 나의 완악함을 인정하고 부끄럽고 숨기고 싶은 믿음 없음을 인정하게 하소서. 그럴듯하게 자신을 포장하고 숨기는 삶은 내려놓고 십자가의 사랑 앞에 정직하게 반응하는 진실한 삶이 되게 하소서. 진실한 고백 위에 은혜를 누리는 삶이 되게 하소서. 십자가에 달린 죄인에게도 생명의 길을 열어주신 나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